집에서 등 운동한다고 요렇게 당겨주는 운동 많이 하는데요. 이렇게 되면 오히려 승모만 더 터져요. 어떻게 해야 목이 길어지고 등에 이뻐질 수 있는지 알려줄게요. 발에 걸고 손에 감아주는 건 똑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건 겨드랑이 뒤쪽을 내려서 목이 길어지게 유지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팔이 뒤로 따라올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날개뼈 밑에 겨드랑이 뒤쪽이 밑으로 깊게 내려가면 광배 쪽에 힘이 들어올 건데요. 그거를 유지하면서 계속 내려줄 거야 생각하면 팔이 뒤로 따라올 거예요. 그러면 겨드랑이 뒤쪽 등이 힘이 들어오는 게 보일 겁니다. 여기에서 만족하시면 돼요. 다시 늘려주고 겨드랑이 뒤쪽이 밑으로 내려갈 거야 생각하면서 그대로 팔이 뒤로 따라가질 겁니다. 그러면 목이 매끈해지고 등에 힘이 뻑뻑하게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. 절대 급하게 많이 당겨서 조이려고 하지 마세요. 많이 당긴다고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. 여기에서 당겨지는 순간 바로 승모가 올라와 버려요. 굉장히 승모근이 많이 뭉쳐요. 꼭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고 개수는 많이 해도 괜찮아요. 크게 힘든 운동은 아니니까. 안녕.